제자들 왔습니다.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나의 살던 고향은 덕분에 가슴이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굉장히 감동적이었고 마음이 따뜻해지고 뜨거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몰랐던 역사 얘기 들으니까 자세하게 들으니까 너무 재밌고 저도 외국인이지만 되게 감동적인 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정말로 영화를 보는 내내 정말 뜨겁게 울었고요. 한국인으로서 꼭 한번 되찾아야 할 우리의 주소이자 고향이자 우리의 부모님의 같은 영화입니다.
우리 장대한 나라와 조상들에 대해서 늘 잊지 말고 우리를 깨워가야 될 필요가 있구나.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잊고 지냈던 우리 대륙의 역사, 그리고 우리 민족 혼 속에 남아있는 대륙적인 기질, 그 웅홀한 기상, 이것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경험이 되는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지루한 역사 다큐멘터리인 줄 알았는데 정말 거대한 화폭의 산수화라고 할까? 전혀 지루하지 않고 정말 우리 학생들이나 청소년들이 이렇게 잃어버린 거대한 역사가 있었다는 거, 역사적인 상상력을 정말 광활하게 회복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역사를 잊고 사는 민족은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경기도교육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다 이 영화를 보고 다시 한번 그 민족의 자부심을 가지고 새 역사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도올 선생님께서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신 작품인가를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수능이 끝난 우리의 미래인 우리의 아이들이 이 영화를 꼭 보고 호연지기와 홍익인간의 그런 마음을 키우고 정말 통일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런 영화 또 이런 역사 강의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화 와서 보시면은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져 있는 정치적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총체적으로 나타내주는 그런 영화니까 꼭 와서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산하를 그 지도를 통해서 거꾸로 보는 그 모습도 감동적이었고요. 저는 오늘 이 영화를 통해서 아, 고구려, 아, 발해에 대한 많은 걸 다시 한번 느끼고 갑니다.
한국인으로서 또 긍지를 느낄 수 있고 또 뭐 한민족으로서 어떤 뿌리, 근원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다큐가 아니었나.
참 좋은 영화.
한편의 위대한 로드 스쿨이다.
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많은 사람들이 봐서 우리 자신들에 대한 우리 뿌리에 대해서 어떤 그런 자긍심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고구려는!
고구려는.
고구려는.
고구려는 돌!